학교안전공제중앙회가 만든 학생들의 안전을 위한 교육활동 연계 콘텐츠. 오늘의 주제, 다중이용시설 안전. 이 영상은 실제 사진이 부분적으로 포함된 애니메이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주변에 있는 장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다 함께 맞춰봐요.
사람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문.
맞아요. 출입문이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공간이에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사람들이 모여 밥을 먹는 곳.
잘했어요. 친구들과 함께 밥을 먹는 급식실이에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사람들이 위층, 아래층으로 이동할 때 타는 곳.
그렇죠. 여기는 사람들이 타고 위층 아래층으로 이동하는 엘리베이터예요. 이곳에서 지켜야 하는 규칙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말썽꾸러기 인형의 하루를 보며 알아볼까요?
여기는 말썽이의 방이에요. 벽에는 그림 낙서가 그려져 있고 방은 잔뜩 어질러져 있어요. 벽에는 괴물 그림, 햄버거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책상 위에는 쓰러진 물통에서 물이 흐르고 손바닥 자국이 여기저기 찍혀 있어요. 방바닥에는 장난감이 뒹굴고 의자도 넘어져 있네요.
모두들 안녕? 난 말썽이라고 해. 내가 왜 말썽이냐고? 말썽이 너? 글쎄, 다들 날 그렇게 부르니까 말이야. 뭐? 왜 나를 그렇게 부르냐고? 음, 사실 난 잘 모르겠어. 오늘 내 하루를 한번 들어봐. 그 이유를 알게 될지도 모르지. 나나나나.
말썽이가 유치원 교실 문 앞에 서 있어요.
어?
친구들이 교실로 오고 있어요.
<laughs> 친구들이 교실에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는 이 문. 이 문을 이렇게 두 팔로 막으면 친구들이 문으로 들어오지도 나가지도 못해서 얼마나 신나고 재밌는지 몰라.
말썽이가 문을 두 팔로 막아요.
<laughs>
친구가 교실 문을 열려고 해요.
어? 문이 이상해.
문이 안 열려요.
이상하다. 문이 왜 이러지?
말썽이에게 뭐라고 말해주면 좋을까요? 잘 듣고 따라해봐요. 문을 막으면 사람들이 위험해. 문을 막으면 사람들이 위험해.
친구들을 위험하게 하면 안 돼. 친구들을 위험하게 하면 안 돼.
에이, 그래. 너희들이 그렇게 말하니. 좋아. 문에서 비켜주어야겠어.
친구들이 교실로 들어와요.
어, 말썽이잖아. 말썽아, 안녕?
급식실.
아, 맛있겠다. 오늘 뭐지? 뭐 먹지? <laughs> 급식실에서도 재미있는 장난을 칠 수 있는데 말이야.
친구들이 음식이 든 식판을 들고 와요.
그래, 바로 저거야. 출렁출렁 국물이 있는 식판을 들고 마구마구 달려가면 어떻게 될까? 어때? 생각만 해도 정말 정말 재밌겠지? <laughs>
말썽이에게 뭐라고 말해주면 좋을까요? 잘 듣고 따라해봐요. 식판을 들고 뛰면 안 돼. 식판을 들고 뛰면 안 돼. 국물이 뜨거워서 위험해. 국물이 뜨거워서 위험해.
알았어. 재미있을 것 같은데 너희들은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여기가 어디냐고? 바로 우리 아파트 엘리베이터지. 여기서도 아주 재밌는 말썽을 피울 수 있지. 자, 봐봐.
말썽이가 엘리베이터의 버튼을 일 층부터 십 층까지 모두 눌러요.
엘리베이터 버튼을 다 누르면 한 층씩 올라가는 게 정말 재미있다고.
말썽이에게 뭐라고 말해주면 좋을까요? 잘 듣고 따라해봐요. 엘리베이터는 모두가 함께 이용하는 거야. 엘리베이터는 모두가 함께 이용하는 거야. 엘리베이터에서 장난치면 위험해. 엘리베이터에서 장난치면 위험해.
알았어. 너희들은 정말 안전하게 지내는 친구들이구나. 흥, 그럼 난 또 다른 말썽을 부리러 가야겠어. 그럼 모두들 안녕.
퀴즈를 통한 복습 시간.
잘 듣고 따라해요. 출입문에서 장난치지 않아요.
이십 초 동안 따라해봐요. 십 초 남았어요.
출입문에서 장난치지 않아요.
이십 초 동안 따라해봐요. 십 초 남았어요.
급식실에서 장난치지 않아요.
이십 초 동안 따라해봐요. 십 초 남았어요.
급식실에서 장난치지 않아요.
이십 초 동안 따라해봐요. 십 초 남았어요.
엘리베이터에서 장난치지 않아요.
이십 초 동안 따라해봐요. 십 초 남았어요.
엘리베이터에서 장난치지 않아요.
이십 초 동안 따라해봐요. 십 초 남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을 다중이용시설이라고 해요. 우리 주변에는 참 많은 다중이용시설이 있어요. 안전을 약속하며 안전 스티커를 잘라 함께 붙여볼까요?
안전 마스코트가 초록색 더하기 모양이 있는 노란색 모자를 쓰고 있어요. 안전이라고 쓰여 있는 피켓을 손에 들고 있는 스티커예요. 이십 초 동안 잘라서 붙여보아요.
십 초 남았어요. 학교안전공제중앙회 제작지원 교육부 시도교육청.